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4년 12월 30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20시 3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삼평동이고요. 네. 일단 오늘도 출근을 했고요. 어제는 하루 푹 쉬고 나왔습니다. 네. 어제는 일을 안 했어요. 안 했고 집에서 그냥 계속 쉬기만 했어요. 네, 쉬기만 했고 일단 출근은 한 19시 한 40분쯤 출근을 했고 일단 콜 보다가 일단 콜은 잡고 왔고요. 어제는 저기 어디야? 무안공항에서 좀 안타까운 일이 생겼죠. 그 여객기 사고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안 좋은 일을 당하셨고, 그 다음에 181분 중에 두 분만 생존하셨고, 나머지 분들은 좀 비극을 맞이하는 사고가 있었죠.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네, 하늘나라에서는 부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콜은 잡고 왔고요. 저기 어디야? 출발지가 저기 NS 홈쇼핑 근처에 마이다스 IT라는 건물에서 출발하는 거고요. 예, 광명 소하동 45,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출발지 거의 다 와가거든요. 여기 저기 삼평동 저 유스페이스 쪽에서 육교 넘어오면 여기 앞에 NS 홈쇼핑 쪽으로 연결이 되는 육교거든요. 그거 육교 타고 넘어왔고요. 우선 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소하동부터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소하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그 소하동 가는 거는 취소 먹었어요. 어떻게 됐냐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이제 고객님하고 일단 통화는 했어요. 아까 영상 찍고 나서. 그러더니 다른 기사분이 전화 오신 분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더니 저보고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NS 홈쇼핑 근처에 있다. 그러니까 또 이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갔어요. 갔는데 로비에 도착해서 전화를 했는데 다른 분이 오셨대요. <laughs> 그러면 오라고 하지 말든지. 아, 나 정말 <laughs> 진짜. 아, 그래서 일단은 그 콜은 취소가 됐고요. 이게 다들 잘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저기 뭐야, 기업의 이제 임원분들 중에 보면 하나의 법인만 쓰는 임원이 있고 두 군데의 법인을 쓰는 임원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제가 볼 때는 두 군데를 쓰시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리고 조금 이제 느낌이 쌓였던 게 뭐냐면, 이 콜 잡기 전에 느낌이 쌓였던 게 뭐냐면, 소하동 가는 게 카카오로 일반 콜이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그 콜이 이제 그 기사님 이제랑 같이 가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근처에서 대기하면서 콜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은 좀 올라오긴 하는데 아까 그 뭐야, 광주 고산동이랑 태전동이 있긴 한데 태전동이 4만원에 날라간 것 같아요. 한 30분 안 걸리는 코스인데 한 45,000원 찍어주면 제가 갈래 했는데 4만원에 날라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일단 단톡방에 전화기사님 두 분 있는데 두 분 다 안 나가셨을 못 나가셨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지금 제가 원래 대기하는 장소 지금 가고 있는데 일단은 콜은 빠르게 자꾸 움직이는 게 제가 볼 때 맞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한 번 있죠. 예. 저기 뭐야, 콜 캔슬 나면은 빨리 다른 콜 잡고 움직이는 게 낫다고. 예. 간송동까지 40분 걸리네. 예. 아무튼 일단은 요 근처에서 대기하면서 빨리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콜 바로 잡고 왔고요. 일단은 저는 아까 영상 끊고 나서 제가 항상 대기하는 장소 H스퀘어 가서 이제 단톡방에 전화기사님들 잠깐 만나고, 그리고 단톡방에 전화기사님 두 분들도 콜 바로 잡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단은 빠르게 일단 잡고 왔습니다. 네. 수원 금곡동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프리미엄 콜 4만 포인트면 5만원이거든요. 일단 가성비도 제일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출발 전에 저기 차바이오 콤플렉스라고 지금 제가 가는 곳으로 해서 가다 보면 저기 하나 에어로 있거든요. 거기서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인 것 같아요. 아무튼 요 고객님 요 문자 왔는데 지하 2층인가? 거기 계신 것 같아요. 일단 요거 수원 금곡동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수원 금곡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금곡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우선은 여기 이쪽 먹자에서 콜이 나오거든요. 이쪽에 또 작게 먹자가 있고, 저는 여기 수원 서수원 홈플러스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30분 정도 걸렸고요. 일단 잘 왔습니다. 잘 왔고, 그리고 오늘이 아마 이제 좀 생각보다 많이 험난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예. 다들 잘 아시겠지만 오늘은 그냥 제가 출근하면서 좀 마음을 비우고 나왔어요. 마음을 비우고 나왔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좀 공격적으로 주는 대로 좀 바로바로 잡고 움직이는 게 제가 볼 때는 오늘은 맞아 버릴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주변에 콜은 없고요. 예, 없고, 저기 어디야, 홈플러스 쪽으로 슬렁슬렁 가면 될 것 같아요. 착지도 뭐 그렇게 나쁜 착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주변에 콜은 없으니까 뭐 대충 뭐 어디야, 저기 동수원 방향, 저기 수원역이라든지 저 수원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2만원, 25,000원만 주면 잡고 움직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영상 키기 전에 저기 수지 신봉동 가는 거 25,000원, 그거 자동 들어왔는데 그거는 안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이쪽이 서수원이잖아요. 서수원이다 보니까 간혹 가다가 인천 가는 것도 잘 뜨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일단 저기 어디야, 호매실 저기 2.8km에서 서창동 가는 것도 하나 있네요. 예. 아무튼 일단 잘 왔고, 그리고 제가 오늘 깜짝 놀란 게 있잖아요. 그 낮 기온이 최고 기온이 10도였어요. 예, 10도. 예. 최근까지 춥다가 갑자기 낮 기온이 10도까지 올라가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예. 요즘에는 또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뭐 이상기후라고. 예, 이상기후라고 해가지고, 예, 그 제가 그 뭐야, 올해 2월 달에 제가 삿포로를 갔다 왔는데, 올 2월에는 삿포로에 그래도 눈이 제법 왔거든요. 근데 요번 겨울은 삿포로에 눈이 생각보다 안 온대요. 예, 그만큼 지구가 이상기후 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볼 때. 예. 아무튼 우선 저기 서수원 홈플러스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지금 서수원 홈플러스 앞이에요. 예. 일단 버스 타고 넘어왔고요. 버스 타고 넘어오면서 콜 하나 잡고 왔고, 주안 5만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 저기 고복식당이라고 여기서 조금 떨어져 있기는 하거든요. 예, 요 앞에 여기 지쿠터 있으니까 지바이크 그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총 한 4콜인가 5콜인가 그래요. 제가 본 거는 일단 화서역 가는 거, 그 다음에 안영동 가는 거, 그 다음에 학익동 가는 거, 주안 가는 거, 그다음 봉담인가? 하여튼 한 4콜 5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주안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주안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우선은 여기 버스 타는 데로 가서 버스 타고 예, 구월동 여기 예술회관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는 데는 40분 걸렸어요. 40분 걸렸고 일단 잘 올라왔습니다. 네. 일단은 잘 왔고요. 일단은 바로 여기 버스 타는 데 가니까 버스 제가 방금 알아봤거든요. 방금 알아봤는데 예, 저기 예술회관역으로 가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예. 아무튼 일단 잘 왔고요. 그 다음에 일단 키로수를 좀 넓혀놨어요. 넓혀놨고 혹시라도 인천을 빠져나가는 법인콜이 뜨면은 예, 잡고 택시 한번 예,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영상 찍기 전에 저기 어디야, 당산 가는 거 예, 25,600포인트인가? 예, 그거는 제가 아쉽게 못 잡았습니다. 예. 일단 여기서는 그냥 예, 빠르게 예, 탈출하는 거 주면 예, 잡고 나가는 게 제가 볼 때는 예, 현명해 보입니다. 네. 아무튼 저는 예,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지치는 여기 예술회관역 앞이에요. 예. 여기 구월동 와서 1시간 반 정도 죽었고요. 예. 일단 화곡동 3만원 일단 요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출발지가 요 바로 조금 떨어져 있긴 한데 여기 지쿠터 있거든요. 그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잡기 전에 대부분 다 법인콜이 좀 떨어진 곳에서 떴어요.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잡기가 좀 그랬고요. 예, 아무튼 요거 화곡동, 예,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화곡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화곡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저기 떨어졌고요. 우선은 요쪽, 예, 여기 화곡역 있잖아요. 여기로 가면 M버스가 오기 때문에 M버스 타고 마곡 발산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는 데는 30분 가까이 걸렸어요. 한 30분 가까이 걸렸고, 일단 오늘 인천에서 너무 오래 죽었어요. 예, 너무 오래 죽었고, 일단은 사실은 저기 어디야, M버스가 그 화곡역에 오는 M버스가 저기 어디야, 영등포로 해서 저기 어디야 동작 저기 상도동으로 해서 강남까지 가긴 하는데, 강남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저는 일단 마곡 발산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기서 뭐 동쪽 콜 하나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일단은 잘 빠져나와서 다행입니다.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덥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씨는 여기 발산역하고 마곡역 사이에요. 예. 일단 동쪽 가는 거 위주로 일단 계속 콜 보고 있었고요. 일단 콜 하나 잡고 왔어요. 예, 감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강서구청 쪽이어가지고 여기 앞에 스윙 바이크 많거든요. 예, 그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이동 착지는 좀 깊은 곳이에요. 예, 깊은 곳인데 우선 일단 동쪽으로 가는 게 급하니까 일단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고객님 전화드리고 감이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감이동 잘 도착했고요. 오는 데는 40분 가까이 걸렸어요. 예. 일단 잘 왔고요. 일단은 마감부터 할게요. 예, 오늘 총 4콜 탔어요. 예, 4콜 탔고 17만 5천원 이렇게 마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있으면 여기 아까 요 근처에 마천동이거든요. 예, 감이동 바로 옆에 마천동에 투루카 전에 투루카 5대 있어가지고 거기서 투루카 한 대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총 8일 쉬었어요. 8일 쉬었고 518만원 정도 매출은 찍었습니다. 예. 일단 오늘은 저기 어디야? 인천에서 너무 오래 죽었어요. 인천에서 1시간 반 정도를 죽고 화곡동 가는 거를 겨우 하나 잡고 나왔어요. 근데 사실 조금 아쉬웠던 거는 저기 논현동에서 뜬 거를 잡고 그냥 택시 쐈어야, 택시를 쐈어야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거를 안 잡고 고민하다가 이제 택시를 안 쏘는 바람에 생각보다 인천에서 좀 오래 죽었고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감이동까지는 잘 왔습니다. 예. 여기서 사실 뭐 공유 타고 길동이나 방이먹자도 나가도 되긴 하는데 시간상 투루카 타고 들어가는 게 좀 맞아 보여요. 예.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좀 마음이 착잡합니다. 무안공항의 여객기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하늘나라에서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 마지막 대리일이 끝났고요. 다들 이제 올 한해 내일 하고 내일 모레네요. 내일 모레면은 새해죠. 올 한해 정말 마무리들 잘들 하시고 다들 어떤 한 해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올해를 돌아보면 올해 처음으로 유튜버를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사고도 있었지만 비교적 좀 건강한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아요. 제가 딱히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한 해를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제가 되돌아보면. 예. 그리고 이제 다들 이제 1월 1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 투나대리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성원과 관심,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마감하고요. 저기 마천동 가서 투루카 타고 복귀하도록 하고요. 저는 그러면 새해 을사년 2025년 1월 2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